총선 대담 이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주자로 미래통합당 구자헌 예비후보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오늘 질문을 주도할 김가람 기자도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럼 얘기를 시작을 해보죠. 구 후보는 선거는 처음 출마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이 어려운 길을 택하신 이유가 좀 궁금하네요.
예, 사실 2017년 10월로 거슬러 올라가면 그때 당시에 자유한국당이 침몰하는 배와 같았습니다. 근데 자유한국당은 보수의 뿌리가 깊은 정당으로서 사라질 수 있는 그런 정당이 아닙니다. 보수의 재건이 필요한데 재건하는 그 과정에서 새로운 인물이 나서야 되고 그 새로운 인물로서 제가 할 수 있는 어떤 역할이 있겠다. 저는 그런 생각으로 출마를 결심하였습니다.
잘 선택하신 것 같습니까?
네, 지금까지는 뭐 좀 만족스러운 상황입니다. 예.
네, 그럼 저 김가람 기자가 질문 시작해볼까요?
네, 좀 더 구체적으로 여쭤보겠는데요. 지난해 말에 저희 예비 후보를 만나다 인터뷰에 출연을 하셔서 그때 이제 기득권이 가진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아야겠다는 사명감 때문에 정치에 뛰어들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기득권이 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궤를 같이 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제주의 경우에는 사실 민주당의 정권이 한 16년 또 서귀포는 20년 동안 유지돼 왔다. 그 정치 환경 속에서 형성된 일정한 기득권이 우리 사회에 존재하고 있다. 물론 어떤 상황을 딱 집어서 얘기하기는 어려울지 몰라도 그런 어떤 기득권에 형성된 어떤 카르텔 같은 그런 부분이 존재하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 부분을 깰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근데 이 제주에 국한돼서 보면 이제 민주당 국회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장기 집권한 것은 맞는데 이 한국 사회를 좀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해방 이후에 한국 사회를 지배해온 것은 좀 보수 진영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결국에는 기득권이 이 보수 진영을 의미하다는 그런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제가 말씀드렸던 기득권 부분은 제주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했던 거기 때문에 물론 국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물론 바뀌긴 했지만 기본적으로는 기득권은 보수 쪽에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인정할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공약 문제를 한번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네.
4.3 특별법에 대해서 상당히 공을 들이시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 보수 후보가 이 4.3 특별법에서 큰 관심을 보여주는 거에 일단 감사를 드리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 김가람 기자 질문해 보시죠.
네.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4.3 특별법을 제1호 공약으로 자주 언급을 하셨는데요. 이 4.3 특별법이 아직도 개정되지 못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저는 이번 정부에서 4.3 특별법 개정에 대해서 어떤 처리의 어떤 순서라든가 이런 면에서 좀 우선순위에 놓이지 않았다는 점도 아주 크게 작용했다고 보고요.
두 번째는 자유한국당에서 지금 미래통합당이지만 자유한국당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법안 이런 내용들 중에 좀 그걸 초과하는 부분들이 좀 있었다고 봐요. 예컨대 4.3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한 뭐 명예훼손이라든가 이렇게 처벌하는 규정 등은 사실 언론의 자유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규정한 부분이라든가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저는 문재인 정부, 현 정부가 4.3 특별법 개정을 위해서 과연 진정성 있는 노력을 기울였을까 하는 부분에 좀 의문이 좀 있습니다.
뭐 현 정부뿐만 아니라 민주당이 제 역할을 하지 못했다라고 보시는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예.
역할은 열심히 한 것으로는 알고는 있는데 약간 정치력을 발휘하는 데 있어서 어떤 구조적 한계가 있지 않았을까. 그런데 행정소위원회가 먼저 통과돼야 본회의로 올라가는 것인데 그 부분 통과 과정에서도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었다고 알고 있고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부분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좀 개념, 좀 원론적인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비 후보께서 생각하시는 이 4.3의 완전한 해결이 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4.3의 완전한 해결은 사실 불가능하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 제가 좀 느낀 점 중에 하나가 그 7세 소녀 그 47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48년도 그 해방 공간으로 가면 7세의 소녀가 가족이 바다로 끌려가는 그 장면을 목격한 그 소녀가 지금은 70세, 80세의 그 할머니로 살아가고 있거든요. 살아가는 게 아니라 거의 살아내는 그런 과정이고 평생을 물고기를 못 먹었다, 못 드셨다고 하던데 어쨌든 그 4.3은 과거의 그런 비극적인 역사지만 현재도 충분히 살아있는 역사이다라고 봐야 되고 그 부분을 진정성 있게 해결해야 되는 것은 우리 시대의 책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좀 방법론적으로 접근을 해서 뭐 미진할 수는 있겠지만 4.3의 완전한 해결을 위한 뭐 구체적인 방법이 있다면, 뭐 대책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제가 이 부분은 좀 한 2년 전부터 좀 말씀을 좀 드렸던 내용이긴 한데요. 우선 제가 21대 국회에 입성할 수 있다면 먼저 소위원회 활동을 할 때 그 관련 소위원회 활동을 먼저 시작을 하겠다는 약속을 좀 드렸어요. 실제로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 소위원회 활동을 통해서 먼저 소위원회가 어쨌든 통과가 돼야 되는 것인데 거기서 어떤 그 정치력의 협상과 이런 타협 부분 이런 부분을 좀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 부분을 먼저 풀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특별법 개정안에 어떤 걸 담느냐도 사실 중요한 문제인 것 같은데요. 현재 지금 논의되고 있는 안이 주로 보면 오영훈 의원이 발의한 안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안에 대해서도 동의를 하시는지 좀 물어보는데요.
네, 그렇죠. 예, 예. 대부분은 동의를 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다만 그 명예훼손으로 처벌하는 규정을 굳이 꼭 넣어야 될까? 뭐 우리 광주 문제도 그런 비슷한 논의가 있었는데 그 부분은 굳이 넣지 않아도 사회가 흡수할 수 있는 그런 논의의 장으로 남겨둬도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굳이 그거를 처벌 규정화하는 거는 좀 좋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저도 좀 몇 가지 질문 드리죠.
나머지는
아까 4.3의 완전한 해결은 뭐 어렵다고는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4.3의 완전한 해결을 위해서 특별법에 담아야 되는데 지금 아까 얘기한 예를 들어서 명예훼손 부분 사실 뭐 협상 과정에서 얼마든지 빠질 수 있거든요.
네, 가능성 있죠. 네.
그럼 나머지 얘기한 뭐 배보상이라든지 뭐 트라우마 센터라든지 이게 설치가 되면 후보가 생각하는 완전한 해결이 됩니까?
모든 문제가 그렇거든요. 이게 엎질러진 물을 다시 담을 수는 없는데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그거를 회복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은 위자료 형식으로 보통 우리 문제를 해결하고 있잖아요.
예.
결국 경제적인 문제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물론 유족분들에게는 그렇게 훌륭한 뭐 그런 결과가 아닐지 몰라도 결국 그 부분은 경제적 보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다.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물론 그 전에 명예훼손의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지금 시점에서 바라볼 때 명예훼손 부분은, 명예 그 회복의 문제는 어느 정도는 좀 가치가 이렇게 공유되고 있다라고 생각해서
근데 여전히 보수 진영에서는 4.3의 색깔을 입혀서 결국 남로당, 제주도당의 봉기에 의한 거다라는 식으로 자꾸 강조를 하거든요.
있죠.
그래서 4.3 평화공원조차도 상당히 이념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그 일정 부분 사실은 그건 사실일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그걸 어떻게 바라보는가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47년도 우리 국가의 정체성을 새로 세워야 되는 그 혼란한 시기에 좌우의 그런 대립 심각한 상황에서 누가 먼저 어떻게 해서 발생했느냐는 사실 중요하지 않다고 봐야 되는데 여전히 그런 과거의 어떤 경험을 공유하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여쭤본 겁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은 좀 더 그 역사적 인식하에 좀 더 그 인권의 문제로 접근해야 되고 옳은 태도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혹시 이 문제가 보수 진영에서 이슈가 됐을 때 그 부분 잘 좀 부탁드리겠고요.
네, 네, 많은 비판 받고 있습니다.
아까 돈 문제 결국 뭐 현실적인 문제를 얘기해 보죠. 뭐 이 배보상 문제가 결부될 수밖에 없는데 아마 정부 여당에서도 이 문제가 쉽지가 않은 게 당장 4.3 문제만 해도 거의 조 단위의 이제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예산의 문제죠.
그리고 4.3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여수 순천 사건이라든지 해방 후의 모든 사건과 연관되는데 이게 과연 우리 정부가 감당해낼 수 있는 것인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여수 문제, 네, 다 같이 가죠. 네, 네, 예, 예. 사실은 이 부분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생각은 하고요. 왜냐하면 그를 통해서 우리가 해결해야 될 그 부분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 예산이 좀 더 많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우선순위를 배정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할 때 그게 부족하다면 지금 4.3 유족회에서도 얘기하다시피 지급의 방식을 좀 더 분할하는 방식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함께 논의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4.3 특별법 통과에는 진보 보수가 사실 한 목소리로 해야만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니까 혹시 당선되시면 그 문제 잘 챙겨보시고요.
따로 있을 수 없는 거죠. 예, 예, 예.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는 뭐 뜨거운 쟁점, 이공항 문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김가람 기자.
일단 제2공항 찬성하시는지 반대하시는지 그리고 이유에 대해서도.
예, 원칙적으로 추진하여야 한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네.
지금까지 제2공항의 문제는 워낙 많이 얘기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많이 얘기했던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행정의 신뢰라는 부분도 당연히 고려가 돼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5년간 이 제2공항의 문제로 많은 사회적 비용을 들여왔잖아요. 근데 지금에 와서 제2공항의 문제를 새로 돌린다는 것은 더 큰 사회적 비용을 부담해야 될 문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원칙적으로는 추진을 해야 한다. 이건 또 도민의 안전 문제와 직결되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다만 고려해야 될 점이 몇 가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행정의 신뢰 부분을 지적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제2공항의 필요성에 대한 찬반을 떠나서 이 시민사회단체 진영에서는 계속적으로 문제 제기해온 것이 이 사전 타당성이나 예비 타당성 용역에 부실하게 이루어졌던 것 아니냐 이런 문제를 제기하고 있거든요.
네.
이 부실 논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부분도 제가 아주 깊게는 잘 모르겠는데요. 좀 약간 기술적인 부분이라서 충분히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그 파리공항 용역단에서 뭐 그런 자료나 이런 거 보면 현재의 공항을 활용하는 것 뭐 이런 부분들이 있던데, 저는 그게 기술적으로 제가 접근할 수가 좀 어려웠던 거긴 한데, 현재의 공항을 확장하는 것은 제2공항을 건설하는 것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비용과 그런 게 따른다라고 지금 생각할 거고, 실제로 기술적으로도 매우 어려운 부분으로 생각하고요. 제2공항 용역 과정에서 그 여러 가지의 타당성 조사 과정은 저는 그런 부분은 좀 신뢰하는 입장입니다. 그 결과물에 대해서 좀 신뢰하는 입장이라서 디테일하게 그 부분은 어떤가 이런 것보다는 그냥 그런 행정의
그러니까 ADPI 용역보다는 국토부의 용역에 더 신뢰한다 이 말씀이신가요?
그걸 국토부 용역에 당연히 신뢰를 하고요. ADPI 부분도 좀 해석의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 현재의 공항을 확장할 수 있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모든 그런 위험, 안전성을 좀 도외시하고 가능성은 있다라는 쪽으로 이제 한 거라서 그거를 실현하는 단계에서는 충분한 안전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더 고려하는 거죠.
상당히 정부 여당에 대해서 비판적이신데 이 문제에 대해서 더 상당히 신뢰하고 계시네요.
꼭 그렇다기보다 저는 좀 행정의 이런 과정을 좀 프로세스를 좀 신뢰하는 입장이라서 거기 나온 결과물을 좀 신뢰하고 좀 접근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근데 정작 시민사회단체에서는 신뢰를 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신뢰 주지 못하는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좀 보시는지.
글쎄, 그런 부분이 좀 문제이긴 한데요. 그 과정에서 용역의 결과물이나 가지고 충분한 어떤 토론 과정이라든가 그런 게 좀 부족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알지 못한 어떤 기술적 결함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잘 모르겠는데 제주 사회가 안고 있는 그런 개발과 보전의 갈등이 워낙에 사실 좀 커져 있다고 보고요. 그 상징물로 제2공항이 아닐까. 갈등이 좀 너무나 예정돼 있다라고 할까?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보의 지금 답변, 이 공항에 대한 답변을 정리를 해봤거든요. 해봤더니 막 이걸 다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추진을 하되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해결하자. 내가 적극적인 중재 역할을 하겠다. 뭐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자, 토론과 대화를 통해서 하려면 중재자 역할을 하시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국회의원이 되면. 그러면 찬반 진영이 어쨌든 한 자리에 모여서 대화를 해야 되는데 나는 찬성이야. 단지 시간이 걸릴 뿐이야. 라고 하는데 그게 중재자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어려워 보이는데요. 그 여러 가지의 이유에 의해서 반대를 하는 분들이 있다고 보고요. 그런 부분들의 그 하나하나를 뭐 다 이렇게 분류할 수는 없지만 그런 이유의 어떤 하나하나를 약간 미시적으로 접근을 해서 예컨대 실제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그 이게 갈등을 해결하는 문제와 개발과 보전의 그런 어떤 근원적인 문제에서 생기는 문제라 이런 문제를 좀 분리해서 좀 이렇게 설득하고 타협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제 질문 뭐냐면 갈등의 중재자 역할을 하시겠다고 했는데 나는 이미 이 공항에 대해서 찬성이야 라고 하는 상황에서 중재자 역할을 할 수 있겠냐는 의문입니다.
지금 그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갈등의 중재자라고까지 표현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건 기사가 그렇게 화된 것 같은데 그런 제가 얘기한 거는 약간 그런 원칙적인 그런 얘기를 드렸던 거고요.
예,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예.
중요한 것은 제가 그 갈등의 임계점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근데 갈등의 임계점이라는 게 추상적 표현이라서 어느 정도가 돼야 이 갈등이 우리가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인가를 좀 애매하긴 하나 어떤 갈등의 임계점, 우리 사회가 받아 안을 수 있는 만큼의 갈등인지를 좀 살피는 노력이 필요하다.
예. 예.
저는 그 정도로 이제 좀 경우에 따라서는 좀 이렇게 늦출 필요가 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정리.
이 공항 하나만 더 질문 드릴 수밖에 없는데 그 또 답변을 하신 거 보니까 이 공항을 통해서 제주의 입구를 넓히겠다라는 표현도 하셨더라고요. 물론 이 공항을 찬성하는 이유가 단지 건설 경기를 원해서 찬성하는 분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
근데 아마 저는 구 후보가 그런 입장은 아니라고 보고 어떤 관광시장의 파이를 키우자 뭐 이런 취지로 저는 이해를 하는데 근데 이게 결국은 현재 나와 있는 그 뭐 하수 처리 문제, 뭐 도로 문제, 환경 문제 이런 환경 수용력 문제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이 문제에 대해서는 고민 안 해보셨습니까?
예, 고민을 했고요.
지금 나와 있는 것 중에 하수 문제라 이런 부분은 뭐 2025년에 그 하수 종말 처리장이 새로 좀 더 일일 그 처리 용량이 충분히 수용할 수 있을 만큼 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도로 건설과 이런 부분도 같이 병행해서 실시돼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떤 게 도의 인프라 문제가 이제 과부하 걸리고 했잖아요. 우리가 예측할 수 없었던 만큼의 인구 증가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그 부분도 이런 좀 인프라를 분산할 수 있으면 해결할 수 있다고 봐요. 한쪽에 너무 집중돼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가 그런 공항이 새로 건립되고 거기에 이제 구축되는 인프라에 의해서 우리가 좀 분산된다면 그 부분은 좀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다음 주제도 좀 얘기해야 돼가지고요.
네.
자, 이 정도에서 넘어가고, 자, 특별자치도 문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예, 이 예비후보께서 특별히 이 재정특별자치에 대해서 사활을 걸겠다는 표현까지 쓰시면서 강조를 하셨는데 이게 좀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주특별자치도의 출범으로 제주가 일정 부분 발전을 해왔지만 한계를 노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제주의 경우에는 그런 경제 구조나 이런 인구 수도 적고 해서 재정적인 문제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실질적인 어떤 특별자치를 실현할 수 없다고 보는데 재정의 문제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법적 제도적인 문제가 특별자치에 걸맞지 않게 입법화되고 있는 것도 문제지만 그중에 우선 재정자치를 실현하자라는 부분을 먼저 꺼냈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오랫동안 논의가 되어왔던 부분이기도 한데, 예.
그렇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특별자치도 출범 때부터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거든요.
예. 네, 네, 네.
근데 왜 아직까지 실현되지 못했다고 진단하고 계신가요?
그 부분이 전체 이제 국가의 전체적인 그 뭐 제주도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적으로 요구하는 어떤 그런 부분일 수도 있는 그 세제 개편의 문제를 담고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추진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그 제주에다가 특별자를 붙였으니까 다른 도와 달리 특별한 자치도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그 부분은 실현할 수 있다. 공론화를 통해서 한번 해보겠다 이런 제가 의지를 말씀드린 것입니다.
결국에는 지금 우리나라는 1국 1조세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데 1국 2조세 체제를 도입해야 된다라는 주장인 것 같거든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굉장히 실현하기 어려웠던 부분인데 중앙정치나 아니면 중앙정부나 다른 지자체를 설득하기 위한 보관이 혹시 따로 있으신지?
그렇죠. 예. 어려운. 예, 결국 돌아가면은 결국 특별한 자치도의 구현이 그러니까 세금이라는 건 원래 그 평등해야 되는 걸 기본 원리로 담고 있어서 도와 도가 이제 그 평등하지 않으면 차별적이면 문제가 되는데 그러니까 합리적 차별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제주도의 경우에는 섬의 어떤 특수성도 있고 특별한 자치를 구현하는 어떤 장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도 그 부분을 좀 달리하는 것이 합리적 차별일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는 생각을 하고 한번 부딪혀 보겠습니다.
그 특별법 얘기하다 보면 최근에 논쟁이 되고 있는 부분이 이제 목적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특별자치를 하는 이유가 뭐냐? 제주도에 국제자유도시를 조성하겠다는 건데 국제자유도시 계획에 대해서 그동안 너무 많은 부작용이 있지 않느냐. 결국 제주도가 살 길은 환경이고 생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목적 자체를 환경이나 생태, 또 도민들의 삶의 질로 맞춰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도 있거든요. 동의하십니까?
일면 그 부분은 동의를 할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제가 그래서 여기 특별자치도 국제자유도시로서의 위상을 재정립해야 된다. 그 부분을 위해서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국제자유도시로서의 제주와 앞으로 나아가야 될 그게 과연 옳게 온당하게 해왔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논의가 좀 필요해 보였는데, 특별자치도의 국제자유도시로서의 위상을 가지면서도 그런 어떤 환경 문제라든가 이런 것 부분들을 충분히 같은 바운더리 안에서 좀 실현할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
근데 제주특별법을 읽어보셨으니까 알겠지만 현재 제주특별법의 기본적인 방침은 규제 완화거든요.
네. 네.
자본 유치고.
네.
그러니까 이게 규제 완화, 자본 유치하다 보면 환경적 규제도 완화되고 돈이 들어오다 보면 개발이 더 우선이 될 수밖에 없는 게 기본적인 특별법의 방향이란 말이죠. 환경 생태 동의하신다고 하면서도 국제제도를 계속 가야 된다. 좀 이율배반적이라고 생각 안 하시나요?
좀 어려운 문제 같긴 한데요. 글쎄, 그 환경 문제도 중요하죠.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그 개발과 보전의 어떤 그 중간 영역이라 할까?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준거를 만들어내는 노력을 같이 병행한다면 논의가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데 좀 더 논의를 해봐야 될 문제 같습니다. 좀 공부가 필요한 부분 같습니다.
그분의 입장이 좀 정해지지 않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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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질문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아가지고 원지사 관련 질문, 요새 도민들은 워낙 관심이 있어 하니까 그 질문 하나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최근에 이제 미래통합당 최고위원직을 수락하셔서 도민과의 약속을 어겼고 또 도정 공백이 불가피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비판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마 그 당을 선택함에 있어서 먼저 도민의 의견을 묻겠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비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정의 공백이 발생할 것이다. 뭐 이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대한 비판은 충분히 가능한 비판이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본인이 선택한 길이 더 큰 제주를 위한 길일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나 절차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미흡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그 지난 총선에서 이 보수 진영 후보들이 이른바 이 원희룡 마케팅이라는 걸 해서 논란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이제 예비 후보님의 그 보수통합 환영 논평을 보면 원지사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셨어요. 보면 이제 우리 제주도를 대표하는 정치인, 제주도를 대표하는 대권 주자가 되기를 기대하는 이들도 있다. 뭐 이런 평가들을 해주셨는데 혹시 이번 총선에서 원희룡 마케팅을 사용하시려는 건 아닌지 그런 좀 의문이 들거든요.
전혀 배제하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한데요. 기본적으로 저는 사실 좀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 아까 얘기한 속칭 원희룡 마케팅에 대해서는 좀 경계하는 입장이었거든요. 그거는 그냥 저의 정치적 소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컨대 제가 기본적으로 도민께 다가가는 그런 부분은 제 몫이지, 제 역할이고 제 능력의 문제이지, 그게 어떤 거에 기대서 어떤 다가가는 그런 거는 사실은 경계를 해왔는데, 또 그런 이제 논평과 관련해서 이렇게 들어보면 어느 정도는 그런 부분이 <laughs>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요. 한 30초 정도 도민들에게 짧게 인사 좀 해주시죠.
이번 총선은 그동안 그 문재인 정부 집권 여당이 해왔던 그런 상식이 벗어나는 부분을 바로잡는 어떤 중요한 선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4.15 총선을 통해서 국가가 정상적인 궤도 안에서 갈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문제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선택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신 구자헌 예비후보 그리고 김가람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내일은 바른미래당 양길연 후보와 대담 이어가겠습니다.